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발칙한 언니입니다. 어, 저는 어, 시흥점 오픈했다 그래서 지금 촬영차 왔거든요. 어, 여기 위치는요, 어, 정왕역에서, 시흥 정왕역에서 바로 일 분 거리에 있습니다. 제가 어, 잠깐 보여드릴게요. 바로 정왕역에서 매장이 바로 보입니다, 여러분. 잠시만요. 보여드릴게요. 어, 이쪽이, 저기 지금 보이시는 앞쪽이 정왕역이거든요. 정왕역. 정왕역에서 바로 보입니다. 자, 보시면, 어, 정왕역 보이시죠, 여러분? 정왕역에서 바로, 어, 이쪽, 이쪽 앞에 일 분 거리에, 어, 저기 앞에 보이시죠? 어, 성인용품, 발칙한언니 성인용품 이 층에, 배스킨라빈스 이 층에 성인용품점을 오픈했습니다. 이제 올라가서 사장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보니까, 어, 아주 번화가에 위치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어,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어, 위치에 지금 번화가 쪽에 자리를 잡으셨는데, 또 더군다나 또 건물이 또 코너예요, 코너. 그래서 간판을 양쪽 사이드로 한 군데가 아니라 두 군데를, 이쪽이랑 저쪽이랑 해서 두 군데를 달았어요. 코너예요. 일단 이 층에 올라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주 배스킨라빈스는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곳이라서, 음, 아주 위치가 아주 대박자리예요. 네, 일단 올라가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입구 쪽으로 이렇게 들어왔는데, 어, 이쪽에도 입구 쪽 엘리베이터 앞에도 이렇게, 네, 발칙한 언니 성인용품이라고 이렇게, 어, 붙여놨네요. 엘베를 타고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어, 엘리베이터도 탔는데, 어, 여기도 역시 이 층에 이렇게 성인용품 보이시죠, 여러분? 네, 이렇게 또 붙여놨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탔을 때 그래도 이런 것들이 이렇게, 어, 몇 층에 뭐가 있고 이런 게 다 있잖아요. 어, 이런 거 기본적으로 다 이렇게, 이렇게 붙여놔야 됩니다. 그래야지 몇 층에 뭐가 있는지 알기 때문에 층수가 헷갈리지 않게. 오, 내렸는데 또, 어, 배너를 또 우리 사장님께서 또 세워놓으셨네. 어, 이쪽 이렇게 보시면 배너를 또 이렇게 세워놨습니다. 네, 안쪽으로 저쪽으로 들어가라고, 저쪽으로, 오른쪽으로 꺾으라고 이렇게, 아, 너무 센스 있게 잘 해놓으셨네요. 자, 어, 저쪽에도 또 앞쪽을 또 조금 걸어갔더니 저기도 여기가 발칙한 언니 성인용품점이라고 또 이렇게 빨갛게 또, 네, 해놨습니다. 네, 여기가, 네, 시흥점입니다, 여러분. 시흥점. 자, 위에도 이렇게, 어, 성인용품, 성인용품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기세요.
당기세요. 오, 오, 현수막. 와, 엄청 크다. 오, 이렇게 해놓으셨구나. 오, 너무 잘 해놓으셨다. 오, 다, 이, 이게 현수막이 커가지고 이 화면에 다 담을 수가 없네. 엄청 크게 붙여놓으셨네. 벽을 이렇게 통로, 이, 이 공간을, 이 통로를 이렇게 어, 만들어 놓으셨어요. 아주 크게. 이것도 내부 간판이라고 할 수 있겠죠. 현수막도. 또 센스 있게 한번 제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센스 있게 이렇게 해놓으셨어. 오, 입구, 입구 쪽도 문을, 와, 우리 사장님께서 이렇게 해놓으셨어. 아. 자, 그러면 우리 시흥점 사장님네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사장님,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오픈을 축하드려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아유, 매장 한번 어, 구경시켜 주실래요?
네.
한번 제가 한번 쫙 한번 이게 뒤에서부터 한번 쫙 돌아볼게요.
네.
오, 매장이 와, 되게 환하고 되게 깔끔해요. 오, 자, 여기 딱 들어왔는데 여기가 어, 방문이라서, 방문 형태라서 현관문이 아니고 사장님 출입구가 방문 형태라서 이렇게 냉기가 나가지 말라고 이렇게 해놓으셨구나.
네.
이런 걸로 아주 센스 있게 잘 해놓으셨어요. 이거 뭐야 이거. 잠시 외출 중입니다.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십 분 거리에 있습니까 사장님?
네, 맞습니다. 앞에 명함도 어, 나눠줘야 되고 해가지고는.
<laughs> 어. 어.
네.
아, 매장이 되게 환하고 넓은데 이게 몇 평이에요?
이거는 그래 크지는 않습니다. 한 이십사 평 정도 됩니다.
스물네 평.
예.
와, 물건도 그냥 아주 아주 진열도 잘 해놓으셨고 아주 그냥 리얼돌까지 오, 아주 꽉 찼어요. 오, 아주 시원한 그냥 에어컨 바람이 솔솔 나오고 있고. 어머, 이거 발칙한 언니 오픈을 축하합니다. 이건 제가 보내드린 거네요.
감사합니다, 대표님.
<laughs> 아니, 진열장도 오, 세 개나 이렇게 짜셔가지고 물건이 그냥 아주 꽉 차 있어요, 사장님. 오, 오, 요즘에 손님들은 많이 오나요?
네, 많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아, 자리가 워낙 좋으셔갖고 바로 정왕역에서 바로 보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쵸?
정왕역 일 번 출구에서 우측으로 보시면은 간판이 보입니다.
정왕역에서. 음, 음.
이 층에 있어서 잘 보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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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
리얼돌도 이렇게 밑에다가 탁 러그 해가지고 진짜 예쁘게 어, 세팅을 탁 해놓으셨네. 얘가 지금, 얘가 풀 실리콘이죠.
풀 실리콘입니다. 네.
얘가 풀 실리콘이고 얘는 티피, 티피.
네, 맞습니다.
장갑을, 장갑 착용을 만지서 해가지고 아주 깔끔하게 우리 사장님 성격이 깔끔하셔가지고. 그러면 이쪽에는 업무 보는 공간 우리 사장님이, 그쵸?
네, 맞습니다. 이게는 주로 제가 업무하고 유튜브 찍어서 편집도 하고 하는 공간입니다.
음. 아, 아, 멋있어요. 그 다음에 저기는 씨씨티비 이제 보이는 데고, 여기는, 오,
여기는 이제 고객님이 고민 상담도 해드릴 겸 커피도 한잔 하고 차도 한잔 하게끔 준비했습니다.
예. 어, 오, 오, 잘 해놓으셨어요. 테이블도 아주 멋져요. 이게 티를 마실 수 있는, 그죠? 보이차 같은 거 마실 수 있는 이제 테이블인 거죠.
네, 맞습니다.
오, 금전수 돈 많이 들어오라고 저기도 그냥, 어, 이렇게 해놓고.
네.
자, 그럼 우리 이제 앉아서 한번 얘기 한번 해볼까요?
네.
예.
아우, 사장님 오픈 축하드려요. 오픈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대표님.
어, 어.
<laughs>
아니 매장이 너무 환하고 우리 사장님 어, 성격이 깔끔하신 분 같아요. 굉장히 환하고 깔끔하고 물건으로 그냥 아주 가득 차 있어요. 성인용품으로.
아, 예, 감사합니다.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대표님 덕분입니다.
<laughs> 네, 그러면 이제 우리 오픈하셨으니까 이쪽 근처에 시흥점부터, 시흥부터 해가지고 근처에 사시는 분 고객님들한테 많이 오시라고 자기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시흥 정왕역점 체인점을 하고 있는 그 성인용품 매, 매장을 오픈했습니다.
음. 어.
아, 시흥에 사시는 분들, 정왕역에 사시는 분들 많이 많이 구경 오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많이 많이 오실 것 같아요. 자리가 워낙 좋아가지고.
네.
우리 사장님 이 가게 건물 일 층에는 배스킨라빈스, 사람들이 많이 찾는 배스킨라빈스가 있고 바로 역에서 일 분 거리.
네. 네, 맞습니다.
역에서도 바로 보이고 정왕역이, 그죠?
예, 예.
그리고 앞에는 또 마사회 건물도 있고 유동인구도 너무 많더라고요.
네.
밑에 보니까.
아, 예, 그렇습니다.
어.
안 그래도 구경 오시는 분들도 이제 지나가다가 간판 보고 들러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아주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사장님. 너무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럼 이제 제가 이제 사장님한테 어, 질문을 좀 드리자면 우리 사장님은 어떠한 이유로 인해서 이렇게 성인용품을 창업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셨을까요?
사람들이 성에 대해 더 건강하게 생각하고, 어, 솔직히 필요하는 분들도 많이 계셔서 오픈하게 됐습니다.
네, 그러셨군요. 어, 이제 우리 사장님이 오픈을 하고 지금 한 며칠 지났잖아요. 한 일, 이 주 정도 사실은 제가 바로 왔었어야 되는데 제가 워낙 바빠가지고 이제 왔는데 그 일, 이 주 동안 우리 사장님은 어, 뭐 하고 계셨어요?
네, 맞습니다. 네.
하루 일과.
하루 일과는 아침에 와서 교육받은 거 다시 학습하고, 그리고 시간 날 때는 명함도 뿌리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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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어, 명함. 아, 이거, 이거, 이거가. 어, 이거 좀 잠깐 보여드릴까?
네.
명함하고, 발칙한언니 명함하고, 어머, 안에 사탕도 있고, 이것도 있어요.
예.
이거 치실이죠.
네, 치실도 넣었습니다.
어. 그럼 이거를 갖다가 어디, 이게 어디다가 뿌리시는 거예요?
아, 금, 토, 일은 마사회 앞에서 뿌리고, 그리고 평일에는 차 끌고 나가서 화물차 기사님들한테.
어. 오, 공격적으로 아주 마케팅을 하시는군요.
네.
그렇죠. 아니, 손님이, 손님을 항상 우리가 오픈을 하면 왜 안 오지? 이렇게 기다리지만 말고 우리가 또, 어, 빈 시간에는 또 나가가지고 워낙 유동인구가 많으니까 공격적으로 오픈할 수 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뭐 성인용품 오픈했어요.
네.
그냥 명함만 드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어, 사탕하고 이렇게 치실 같은 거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드리면 명함만 보고 바로 버리지 않고 그래도 요 사탕이라도 치실이라도 쓰려고, 어?
네. 네. <laughs> 예, 맞습니다.
그래서 필요하면 요것도 뒷주머니에 다 이렇게 넣어갖고 필요한 순간에 또 오시려고 그렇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아주 센스 있는 사장님 진짜 센스가 완전 만점이다.
예. <laughs>
이런 거 딱 준비하셔가지고 아주 잘하셨어요, 사장님.
아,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하시고, 어, 평소 때는 손님이 그렇잖아요. 우리 업종이 어, 막 음식점처럼 막 이렇게 줄 서서 막 오지 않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 그러면 하루에 뭐 두세 명 오면 진짜 많이 오시는 건데, 어, 그런 분들을 뭐 기다리고 그러기에는 또 우리가 시간이 너무 많아.
네.
자, 그러면 제가 항상 공부하라 그랬죠.
네.
어, 공부하고 유튜브로 마케팅해서 온라인 그거를 키우고, 그죠?
네, 맞습니다. 예. 네.
그렇게 해서 항상 내가 어떻게 하면은 리뷰를 좀 잘할 수 있을까 연구하고 대본 쓰고, 어, 그렇게 해서 하고 잘 하고 계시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장님은 워낙 성실하셔가지고 저는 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사장님.
아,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네네네. 그러면 어, 일단 그렇고 그다음에 이제 어, 우리 사장님께서 저를 택했잖아요. 저한테 오셨잖아요.
네.
어, 발칙한 언니 체인점을 선택한 이유가 있으셨을까요?
네, 있습니다.
<laughs> 어, 어.
일단 발칙한 언니를 선택한 이유는 브랜드 이미지가 좀 고객님들한테 다가가기 편안한 발칙한 언니잖아요.
음. 음.
그리고 교육받으면서 믿음이 가가지고는 선택하게 됐습니다.
아, 믿음이 가서 선택하게 됐다. 너무너무, 어, 발칙한 언니 체인점을 선택해주신 우리 사장님한테 지금, 어, 다시 한번 제가 감사하다는 말씀을 또 드리고 싶네요, 직접.
아우, 제가 감사드립니다.
<laughs> 아닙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이 업은 제가 그랬잖아요.
네.
무조건 성인용품이 뭐 마진이 좋다 그래서 차려만 놓는다고 해서 제가 잘 되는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랬잖아요.
네. 네.
어, 그러면 그래서 이제 우리 사장님께서 가맹 교육이라는 걸 받으셨는데 가맹 교육을 받고 나니까 어떠셨나요?
어, 망연했던 부분이 해결됐고요, 솔직히. 그리고 지금은 자신감이 생겨서 실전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자신감 좀 붙으셨어요?
예, 아주 많이 붙었습니다.
어, 제가 막 열심히 하라고 막 계속 막 스파르타식으로 막 혼냈잖아. 어, 그러지 않으면 안 돼.
네, 맞습니다. 거기, 예, 거기 많이 도움됐습니다.
많이 도움됐어요?
예.
음, 좋아요. 계속 그렇게 하시면 돼요.
네.
항상 했던 거, 제가 말씀드렸던 거 계속 이렇게 앵무새처럼 이렇게 하다 보면은 입에 붙어서 손님이 와도 두렵지가 않고, 어, 그죠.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잘할 수 있어요.
예.
바로바로 실전에 딱 되니까 딱 되는 거죠. 잘 되죠.
그렇죠. 예.
음. 자, 그러면 우리 사장님은 아까 매장 홍보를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하신다고 했고, 그 다음에 시간이 여유가 날 때는 이렇게 유동인구가 많은 데서 이렇게, 어, 뿌린다고 하셨고, 홍보는 이제 그렇게 하고 계시는 거죠.
예.
네네.
네, 맞습니다.
어. 자, 그러면 우리 사장님 이제 이 영상 보고 이제 시흥점에 오신, 어, 전화나 그 다음에 찾아오시는 분들한테 뭐 특별한 어떤 혜택을 주실 만한 게 있을까요?
아, 제가 일단 상담을 해보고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일정 금액이 되시면은 제가 서비스를 팍 드리겠습니다.
네. 서비스 팍팍.
예.
어, 제품도 좀 할인해주고.
네.
어, 여러분, 어, 서비스도 팍팍 드리고 제품도 많이 할인해 준다고 하니까 시흥점 근처에 계시는 분들 많이 많이 한 번씩 방문해 주셔서 우리 이렇게 열심히 사시려고 하는 우리 사장님한테 많은 힘이 좀 돼주, 돼주셨으면 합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와주세요. 방문해 주세요. 어, 그 다음에 여기 시흥점 주소.
네. 시흥점 주소는 정왕동 이삼이칠 다시 일, 어, 월드프라자입니다.
음.
이 층에 있습니다.
어, 이름, 여기 빌딩 이름이 월드프라자 이 층. 제가 여기 영상 밑에다가 우리 사장님 주소를 갖다가 이렇게 쫙 이렇게 나갈 수 있게 해드릴게요.
네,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그 다음에 영업 시간은 어떻게 돼요?
영업시간은 금토는 새벽 두 시, 세 시까지 하고요.
어,
평일에는 열한 시면은, 저녁 열한 시면은 끝납니다.
어, 그럼 몇 시에 오픈하세요?
어, 열 시, 열 시 전에는 오픈합니다.
어, 되게 부지런하시네. 그래. 늦게 나오면 안 돼.
그리고 왜냐면 아침에도 명함 뿌리러 다녀야 되기 때문에.
아니, 어, 손님들이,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게 있어요. 뭐냐면은, 항상 오후에 여는지 알아. 근데 저희 매장은 오전부터 오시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동네마다 다 틀려요.
네.
그러니까 여기는 유흥 업종이 많잖아요.
네. 네.
그래서 늦게까지 되는데 이 동네 특성상 좀 그런 거 있겠다. 근데 저희 제 매장 같은 경우는 오전부터 오시거든요.
네.
근데 우리 사장님 매장은 이게 이제 막 술집이 근처에 유흥업소들이 많으니까 어, 어떻게 보면 저녁 늦게까지 손님이.
네, 맞습니다. 저녁 늦게까지 오시고요.
어, 그리고 이쪽도 사시는 분들도 오전부터 오실 수 있어요.
네.
그렇죠?
네.
음. 그래서 문에다 저렇게 이제 붙여놓으시고 항상 십 분 거리에 안에 있습니다.
예, 항상 십 분 안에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십사 시간 상담이라고 써져 있는데 잠은 언제 주무세요? 이십사 시간 상담하면?
아, 항상 준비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연락만 주십시오.
아, 그래요?
네.
어. 자, 그러면 우리 근데 사장님 살짝, 어, 발음이 이제 이 보시는 분들이 어, 한국 사람인가? 아닌가? 이렇게 긴가민가 분명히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건데 우리 사장님, 어, 한국 분은 아니시죠?
네, 맞습니다.
어, 교포입니다.
저는 교포입니다. <laughs> 예.
중국이죠? 네네.
네, 맞습니다.
자, 우리 사장님이, 어, 주, 여기 한국에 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죠?
어, 거의 이십 년 돼갑니다.
오, 이십 년이면 거의 뭐 한국 사람 다 됐네요.
<laughs> 그래, 예, 맞습니다.
그죠? 어, 어. 한국에서 계속 사실 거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제가 여기저기 돌아보다가 이제 발칙한 언니 대표님하고 연결, 예.
음. 음. 인연이 된 거지. 음. 아, 그리고 우리 사장님 맞아. 채널 홍보. 우리 사장님이 이제 저도 발칙한 언니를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키운 것처럼 우리 사장님도 채널 이름 있잖아요.
네. 네.
저기, 저기 있는데 저거 한번 갖고 와보실래요, 사장님?
네.
아예 그냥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
네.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 짜자잔. 여러분, 우리 사장님 채널 이름은요, 엔돌핀 소년입니다. 엔돌핀 소년, 여기서 이제 우리 사장님께서 어, 제품을 어, 많이 리뷰를 하고 올릴 거니까요. 엔돌핀 소년 구독 많이 해주시고, 어, 이렇게 제품 필요한 거 있으면 우리 여기 사장님한테 전화해가지고 택배로 이렇게 보내달라고 제품 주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이 구독해주세요, 여러분. 자, 그러면 이제, 어, 소개가 다 끝났는데 우리 이제, 어, 가게 한 번만 이렇게 쫙 한 번만 이렇게 둘러보고 인사할까요?
네.
네. 많이 방문해주세요. 시흥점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